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이사르 관문 마지막 파수꾼 퀘스트 공략입니다. 파수꾼의 성곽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오셔서 얘랑 말을 해주시고요.
아직 실탈은 실버.
그리고 귀검 찍어주시고, 찍으셨으면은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오른쪽부터 가고요. 뭐 먹고, 오, 왼쪽은 별거 없고요. 오른쪽 가셔서 얘 먼저 따주시고, 따고 원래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숨겨진 문 있습니다. 그래서 여시고 이거 먹고 저거 귀석 깨트리시고요. 또 먹고 여기도 다 정리해 주시고 먹고 여기 보물상자 있습니다. 정리하시고요. 창이 나왔는데 열풍 그리고 흡수 이거거든요. 이거 가드 관련된 기술이라 딱히 예, 쓰실 분들 쓰시고 안 쓰실 분들은 패스하셔도 되고요. 다시 백하셔서 요거 열어주시고 또 잡기 전에 먼저 던져주시고 주변 애들 정리하시고, 그리고 먹고 저까지 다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흡수하시고,
시발, 범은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그리고 귀석 깨뜨려 주시고요. 오른쪽에 아버지의 유서 획득하시고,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응축된 물의 기운 먹고 또 정리해 주시고, 아이템 떨군 거는 그냥 다 먹고 가주세요. 정리하시고 여기 지혜 보강제 드시고요. 여기까지 잡고, 저거는 아마 천천히 가도 인식을 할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인식을 했던 걸로 기억했거든요. 아, 인식 안 하네요. 일단 이거 뒷방 놓고 잡고요.
여기 들어가시고 쭉 올라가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일단 나가신 다음에 이쪽에 보물상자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파수꾼의 피 묻은 기록 이거 있고, 이거 열어주시고 이쪽에 쇼컷이에요. 저기 쇼컷이고 저쪽으로 가서 위검 찍을 수도 있고요. 일단 다시 가서 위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항아리 있고, 그리고 여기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오른쪽에 저것도 있어요. 파수꾼의 반지 또 있고, 일단 저기 가기 전에 다시 뒤로 가셔서 흡수하고 갑니다.
동지들을 해칠 바에는 스스로 죽는 게 좋겠지.
저것도 귀찮으니까 이쪽 잘 조준하셔서 때려주시고, 잡고 이쪽으로 떨어지시고요. 그리고 여긴 딱히 적은 없고, 일단 이거 드시고, 그리고 위쪽엔 없고, 이거 흡수하시고요.
버몬, 저기 시반이 스칼펠린과 오고 있어.
그리고 요거
어서 다리를 내리자.
내리셔서 쇼컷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한번 쉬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셔서 그리고 엘리베이터 이거 타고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건 혹시 모르니까 밟아서 내려주시고요. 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두 마리가 나오거든요.
심한 건 어머닌가?
일단은 진짜 더럽습니다 이게. 그래서 잡을 만은 해요. 형제의 지지겨진 손가락 이거 받았고 흡수해주시고 클리어하셨으면 됐고 이걸로 경계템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파수꾼의 성곽이 완료됐는데 이렇게 하셔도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저번 회차 때 이게 버그가 걸렸었는데 이거는 버그예요. 만약에 이걸 하셔도 카잔의 기억이 완료가 안 되시면은 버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넘어가셔야 돼요. 제가 한 몇 차례 한 시간 넘게 돌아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